Don't wanna sleep in, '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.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.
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1969년 닭띠의 12월 운세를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이런 것이 있네? 우리 그런 말 있지. 떨어지는 것은 날개가 없다, 이런 말 하잖아요. 즉, 항상 조심해라는 말이야. 사람이 이 흥망성쇠를 이렇게 역사를 보면은 아짜는 것에서 아주 그 생각지 않은 별것 아닌 일이 이게 왕창 망가뜨리기도 하고, 또 아니면 왕창 이렇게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즉 굉장히 그 이제 예상치 않고 내가 생각지도 않은 그 중간에 장애물이 나오는 그런 달이야, 방해꾼. 그래서 항시 이런 게 있어. 우리가 이제 내가 어떤 거든지 할 적에 완벽하게 딱딱 해놓으면은 뭐 중간에 누가 나와서 트집을 못 잡아. 근데 그것이 항시 미숙해 갖고 나중에 다른 사람들의 트집이 잡혀 갖고 그것이 굉장히 확대되고 그래서 망가지는 경우가 수없이 많아요. 자, 이달에 이제 올해가 가죠. 올해가 가면 뭘 해야 되겠어? 이제 뭐 장사하는 사람도 그렇고 또 뭐 직장 다니는 사람도 그렇고. 자, 직장 다니는 사람은 내년에 내가 할 그 플랜 있지, 마스터 플랜. 요것을 쫙 1년치를 제대로 한번 다시 점검을 하고 이렇게 살펴봐야 되겠죠. 또 장사하는 사람, 사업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? 재고 파악이지. 특히 그 제조업자들은 정말 재고 파악 하셔야 돼요. 보통 장사들이 재고 파악 안 돼갖고 실수를 덤벙덤벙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. 이런 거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조심해라, 뭐 떨어지는 것은 뭐 날개가 없다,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좋지 않은 얘기를 자꾸 하는데, 이런 거는 이유가 있어. 왜? 좋은 건 무해무덕하면 다 좋은 거야. 그달 그달 매달 뭐 사람이 변하는 게 있겠어? 안 그렇거든. 그냥 무해무덕하게 지나가는 건 좋은 거고, 나쁜 것은 당신이 미리 알아갖고 그런 것을 좀 이렇게 잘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둥글둥글 해갖고 나쁜 일을 당하지 말라는 이정표, 어드바이스를 내가 해드리는 거거든. 그러니까 뭐 내가 나쁜 저기 할 때도 나쁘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. 응? 아, 그리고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눌러야지 내가 신이 나서 더 좋은 얘기, 더 좋은 어드바이스를 내가 해드릴 거 아니야. 아셨죠? 자, 그러면은 이 모든 것, 지금까지 말한 것 중에서, 자, 돈이라는 것 또한 돈은 바로 사랑이다. 그렇죠? 내가 주위 사람들한테 돈만 있으면 사랑받습니다. 이성 간의 사랑만 사랑이 아닌 겁니다. 자, 그 돈에 관해서 한번 카드로 한번 점을 쳐봅시다. 네, 한번 좋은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네. 아유, 이게 왜 이렇게 멀리 떨어지냐? 아유, 이게 멋있게 이렇게 멀리 떨어지냐? 뭐 얼마나 좋은 곳이 나오려고? 자, 봅시다. 조금 그러네. 자, 여기서 한 장을 뽑고, 또 여기서 한 장을 뽑고, 자, 여기 빼딱한 여기서 한 장을 자 뽑아 봅시다. 자, 어떠한 것이 12월 달, 아, 이것은 활궁자입니다. 몸 기도 됩니다. 몸이라는 거. 근데 활궁, 활 알죠? 근데 요거는 요렇게 딱 뭐가 하나 있어야 돼. 그래서 화살이 있으면 끌 인자가 돼. 그러니까 반쪽 50%는 지금 돼 있어. 근데 그 50%가 문제가 되네. 50%를 당신이 뭔가 잘 살펴서 맹기를 쳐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오이. 자, 이거는 태양이고 왕입니다. 즉 양과 양이야. 태양도 양이고 왕도 양이야. 자, 양과 양끼리 있으면 뭐 결과라는 게 없어. 항시 중간에 음이 하나 들어와야 돼. 그래서 음이 하나 부족하다. 음은 뭐예요? 여자입니다. 아, 뭐 사업을 하건 뭐 아니면 직장을 다니시건 주변의 여자, 쓸모 있는 여자를 반드시 한 사람을 구해야 되겠다. 어? 그걸로 인해서 내가 얼만큼 이득이 있느냐, 이득이 없을 수도 있고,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망자입니다. 우리가 보통 망신살이라고 그러죠. 망신살이라는 것은 망신스러우면 사람이 어디 가서 숨게 돼 있지. 그래서 어디 가서 숨는다는 얘기야. 그럼 요거 세 개 다 해보면 무엇이야? 뭐가 한 가지 모자라. 음이 한 가지 모자라. 그러니까 내가 뭘 해도 빛이 안 나. 내가 자꾸 음지에서 하게끔 돼 있어. 요거 여러분들이 잘 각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나한테 어떻게 해야지 좋은 일인가. 제가 말씀드릴 건 다 말씀을 드렸네요. <laughs> 자, 요 운을 잘, 응? 12월 달에 잘 생각해서 받아 드세요. 네. <laughs>